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6월 1일 토요일, 오늘 우리가 참여할 하나님의 이야기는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제 바울과 바나바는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을 일으킨 후 제우스와 헤르메스 신으로 오해를 받았었다가 겨우 무리를 말려 제사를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환호했던 무리가 한순간에 돌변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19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했다고 말씀합니다. 13장을 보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이 복음을 설교했을 때 온 시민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모일 만큼 좋은 반응이 있자 유대인들이 시기가 나서 경건한 귀부인들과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을 그 지역에서 쫓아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서 쫓아낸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루스드라에까지 쫓아온 것이죠. 참 대단한 열심 아닙니까? 이고니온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죠? 14장 5절에 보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이를 알고 자리를 피해 실패했었죠. 그러나 기어코 쫓아와서 바울을 돌로 칩니다. 무리를 충동하여 바울을 돌로 쳤다고 하는데요. 이 무리들은 바로 얼마 전까지 바울을 신으로 추앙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한순간에 선동이 되어서 신으로 추앙했던 사람을 돌로 치는 모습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이 이렇게 연약하고 변덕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 말씀 사역자들을 비롯하여서 제사장 역할을 하는 우리는 사람들의 반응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포기하지 않는 열심, 어딘가 기시감이 들지 않나요? 맞습니다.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을 위한다고 생각하고 의로운 일이라 생각했지만 실상 하나님을 박해하는 일이었습니다. 돌에 맞으면서 사도 바울이 어떤 생각들을 했을지 짐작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박해하던 열심의 사람 사도 바울은 이제 그때보다 더 열심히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거의 죽을 지경으로 돌에 맞고 시외로 끌어내쳐졌던 사람이 일어나서 그 성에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튿날에는 60km나 되는 더베로 가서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습니다. 이어지는 행보도 놀랍습니다. 더베는 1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지점이었습니다. 이제 안디옥으로 가서 선교 보고를 할 일만 남은 상황처럼 보여집니다. 지도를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안디옥으로 가는 길은 근처 바울의 고향인 다소로 가서 배를 타고 가는 길이 가장 빠르고 수월했습니다. 몸이 많이 상했을 텐데 고향에 가서 잠깐 회복하는 것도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반대 방향인 루스드라 또 이고니온, 안디옥 이렇게 지나왔던 복음 전도지를 다시 방문하는 행보를 보입니다. 돌로 맞았던 트라우마가 있는 루스드라, 그리고 거기까지 쫓아왔던 유대인들이 있던 곳들로 겁도 없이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의 열정보다 복음을 위해 죽고자 했던 바울의 열심이 더 커 보입니다. 바울이 이전에 갔던 방문지를 다시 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새로 태어난 교회가 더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22절 이하에 보면 바울이 이를 위해 했던 일들이 몇 가지 나오는데요. 먼저는 마음을 굳게 하라고 권했습니다. 아마도 바울 팀에 닥친 박해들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렸을 거라 생각한 것 같습니다. 자신의 육체적 고통보다 성도들의 안위를 더 생각하는 바울의 굳은 마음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하는데요. 이는 믿음을 계속 유지하고 지속하라는 뜻입니다. 믿음 생활은 한 번 믿고 끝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점검하고 자라가게 해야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시점부터 계속 복음에 붙들려 살아야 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환난 당하는 것을 필수적으로 여기도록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교회인데 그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의 수위가 제법 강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당시의 상황을 고려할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믿음은 이렇게 마음 때문에 또 환난이나 기타 다른 이유로 인해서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하면서 우리 역시 믿음에 지속적으로 머무를 수 있도록 애쓰면 좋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성도들에게 권면만 하지 않고 이를 잘 시행할 수 있도록 지도자들을 세웁니다. 시스템을 만든 것이죠. 23절에 보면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였다고 나옵니다. 이들을 세울 때의 모습이 마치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따로 세우게 되는 장면과 흡사합니다. 바로 금식하며 기도했다는 표현입니다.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이나 목회자를 세워가는 일이 본질적으로 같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 세우는 일이 금식까지 하면서 기도해야 할 정도로 정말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또 깨닫습니다. 장로들을 택한 후 그들을 그들이 믿는 주께 위탁합니다. 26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서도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할 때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였다고 언급하는데요. 사람을 세울 때 금식하며 기도하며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는 것 역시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 대적자들의 열심, 그리고 그보다 더한 바울의 열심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그보다도 더한 하나님의 열심도 발견하게 됩니다. 완전히 죽은 것처럼 돌에 맞았는데 살려주시고 그 상황에서 바울을 일어나게 하시고 이튿날 바로 먼 거리 이동할 수 있도록 몸뿐 아니라 마음을 지키시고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계속해서 선교사들과 장로들과 또 곳곳에서 복음을 통해 사람을 구원하시고 교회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열심, 그분을 대적했던 자를 용서하시어서 하나님의 사자로 세워주셨던 그 열심, 그리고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또 받아들이게 하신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역시 안디옥 교회에서 자신들의 수고를 드러내거나 자신들이 당한 어려움을 표현하지 않고 27절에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오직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그 열심을 보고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계속해서 믿음의 문이 열려진 것을 확인하게 해서 계속해서 복음 전파에 힘을 쓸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사역 보고를 비롯하여 다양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간증하거나 알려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혹은 묵상 나눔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때 우리가 하나님보다 은연중에 우리 자신을 자랑하는 일이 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를 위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을 목표로 그렇게 나누고 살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본문을 통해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심이셨는지, 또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한편 복음을 거부하고 방해하는 일에 열심인 사람들도 봅니다. 그리고 나와 우리는 어떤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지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의 일을 위한 열심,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자랑하는 열심으로 오늘과 남은 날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